예, 삼, 아, 사 번 창 마지막 창이에요. 예, 삼백일 호. 예, 제거하러 내려가 볼게요. 예, 사 번 창 삼백일 호예요. 다 터져 있습니다. 예, 다 갈라져 있고. 하하. 예, 다 갈라져 있네요. 이 누가 있는지 몰라도 이 믹싱 불량이에요. 요, 요, 요 동. 예, 믹싱을 잘해야죠. 이거 전부 다 막 믹싱 불량이라 진득진득하게 아직까지 굳지를 않아 가지고 <laughs> 제거 하는데 애먹어요, 애먹어. <laughs> 해볼게요, 제거. 사 번 창 삼백일 호, 예, 웃다빠는 제거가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큰일 났습니다. 이 주차장 자리라 빨리 끝내줘야 되는데 오늘 너무 늦게 시작해 가지고 아, 큰일 났네요. 예, 빨리 해볼게요. 사진 찍고 갈게요. 예, 거실창 옆에 사 번 창이에요. 마지막 방창. 사진 찍고 갈게요. 삼백일 호 사 번 창, 예, 중간 다빠까지 제거가 됐습니다. 예, 시간이 지금 쫓겨 가지고 최대한 빨리 하고 있어요. 이 안에 좀 남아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요 위에서 시야가 다 안 보이기 때문에 요 내려가서 또 긁어 줄 겁니다. 예, 프라이머 좀 묻은 거는 시공하면서, 예, 다시 긁어 줄게요. 예, 아무튼 예, 시야기가 하나 없어져 가지고 아, 지금 백업을, 예, 그 구두칼로, 쬐끄만 구두칼로 밀어 넣고 있어요. 끌, 끌 가지고. 자, 일단 사진 찍고 아래 따빠 갈게요. 시간이 없습니다. 예, 아래 따빠고요. 예, 네 시 반입니다. 예, 빨리 해야 되겠어요. 이 주차장 자리여 가지고 차를 빨리 빼줘야 되는데, 와, 이 쉼없이 이렇게 해와도, 예, 이 쫓아가질 못하네요. 예, 차 빼고 일단 늦게 시작한 것도 있었고, 아, 참 골치 아프네요. 예, 아무튼 요 보시면은 다 상해 있고, 이 찍어 바른 거는 아무런 의미 없는 거고요. 이런 거는 나, 예, 원래는 해서는 안 되고요. 예, 그러니까 뭘 모르는데 뭐 제가 뭐 하지 마세요 할 수도 없고 뭐 알아서 해야죠 뭐. <laughs> 자, 그러면 예, 해볼게요. 제거. 와, 이 제거만 하는데도 빡세 빡세. 야, 오늘 시간 안에 못해요. 예, 너무 우레탄이 믹싱이 안 돼 있고 경화가 아직까지 안 돼 있고, 아, 예, 아무튼 쉽지 않네요. 자, 그럼 해볼게요. 예, 삼백일 호, 예, 사 번 창 마지막 창까지 제거가 됐습니다. 예, 시간이 쫓겨 가지고 좁게 좁게 덜 된 게 있으면 시공할 때 끌고 줄게요. 여긴 특이하게 딱 중앙에서 물이 지금 터져 나오고 있고요. 아니, 터진 건 아니고 젖어 들고요. 젖어서 배, 배어요. 그래서 이제 여기는 프라이머를 안 발랐고요. 이 특이하게 여기 안에서부터 젖어 나와요. 에, 그리고 더 특이하게 개미집이 있는 것 같아요. 개미집은 땅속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개미가 계속 나와요. 프라이머 발라가지고 막 우수수 떨어졌습니다. 어, 살생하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가 없죠. 제 일이니까. 어, 개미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. 이게 무슨 개미인지 모르겠어요. 지금 얘가 프라이머에 붙어 있는데 어, 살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어쩔 수 없죠. 저도 제 일이기 때문에 얘, 얘네들 때문에 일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자, 나한테 다 잘 팠고요. 에, 만약에 들 끓긴 부분이 있으면 시공할 때 예, 긁어 줄게요. 예, 최대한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일단 프라이머도 예, 시공할 때 한 번 더 발라줄게요. 어, 지금 다섯 시에요. 다섯 시. 오늘 한 시간 오전에 차 안 빼줘 가지고 예, 늦게 시작했고요. 아홉 시부터 안 하고 열 시부터 하고요. 예, 지금부터 이제 맞춰도 예, 할 일이 태산처럼 많습니다. 이 쓰레기 아마 못 치우고 갈 거예요, 오늘. 내일 치우든가. 일단 내려가자마자 차 댈 수 있게 표지판부터 빨리 걷어야 되고요. 예, 제 차도 예, 반듯하게 넣어야 되고요. 자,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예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예. 자, 무조건 전구간 눈으로 확인하세요. 눈으로. 예, 말로 할 것 같으면 저도 진짜로 예, 다 제거 안 해요. 말로 하면 다 하지. 예, 말로 할 것 같으면 다 하죠. 아무나. 이거 아무나 못합니다. 예, 대한민국의 예, 극소수예요. 극소수. 예, 아무튼 무조건 다 찍어달라 해보세요. 다. 예, 한 부분도 빠짐없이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예. 할 일이 많습니다. 줄도 걷어야 되고. 예, 다섯 시 이십 분이고요. 예, 대충 치웠습니다. 이제 빨리빨리 치워, 챙겨 넣을게요. 차들 대야 되니까. 주차장 자리는 거의 빨리 해줘야 돼요. 이 차가 들어오니까. 예, 연장도 정리해서 넣고요. 예, 이제 줄 걷으러 가보겠습니다. 지금 아직 여섯 시가 안 됐는데도 많이 깜깜하네요. 지금 다섯 시, 다섯 시 한 오십 분 됐어요. 일단 올라와서 줄 걷을게요. 네, 여섯 시 십일 분이고요. 와, 따 시간은 빠르게 가고 완전히 밤 돼버렸네요. 이제 여섯 시인데 해가 이렇게 짧아졌구나.